제가 오월 일일 휴일에 일하고 있는 게 조금 억울해서 갑자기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진짜 감사해요. 여러분 재밌었습니다. 제가 또 방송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
倉庫係。うん、しょうがない。
너무 졸려서 자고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어. 안녕히 주무세요. 카이막 먹고 싶어서 카이막 시켰어요.
배고파서 편의점 갔다 오려고요.
이거 되게 맛있는데 먹고 나면 배가 진짜 아파요. 맵긴 한가 봐요. 그래도 맛있는데 어떡해.